오늘 어, 여러분들이 어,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내 길, 내 생각 버리고 어, 여호와께 어, 돌아오는 한 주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여호와의 기념이 되는 축복을 누리실 줄 믿습니다. 어, 우리가 읽었던 그 육 절 전에 오 절을 보면 영화롭게라는 말이 있어요. 영화롭게. 육, 오 절의 마지막에 보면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이 영화롭게라는 단어는 뭐냐면요, 더할 나위 없이 아름답고 존귀하며 빛이 나게 하신 겁니다. 자, 옆에 사람을 보십시오. 아름다웁니까? 아멘? 존귀해 보이십니까? 빛이 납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영화롭게 그렇게 만드셨다는 거는 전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 속에 들어가는 데 있어서요, 여러분, 하나님이 초대하셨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 속에 들어가는데 하나님이 초대하시지 않으면 절대 들어갈 수 없어요. 그죠? 잔치집에 초대를 해야 들어갈 수 있죠. 그 초대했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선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 들어오도록 초대하신 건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선물을 누릴 수 있는 자격이 충분한 존재예요. 왜, 왜 그렇습니까? 우리에게는요, 하나님의 복음이 있는 거예요. 우리 은빛이랑 지윤이가 이 운전면허 시험에 붙은 거예요. 어, 얼마나 기뻐하던지 어, 기뻐하는 거죠. 어, 복음이라는 게 뭡니까? 기쁜 소식이잖아요. 운전면허에 합격했어요. 김은빛의 복음. 운전면허 합격했어요. 최지윤의 복음. 하나님의 복음은 뭡니까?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복음 중에 어떤 복음을 붙들어야 되냐면 하나님의 복음을 붙드셔야 돼요. 복음은요, 많다니까요. 기쁜 소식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기쁜 소식이 얼마나 많아요. 뭐 이번 주에도 저에게는 기쁜 소식이 뭐 한두 가지 들리는 게 아니에요. 노처녀가 시집가는 기쁜 소식부터 <laughs> 시작해가지고 많은 기쁜 소식이 들렸어요. 그런데 우리를 살리는 소식은 어떤 소식이냐? 하나님의 복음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복음을 여러분들이 나의 복음이 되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게요, 하나님의 오늘 나에게 주시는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는 것을 확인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복음이 나의 복음 되는 걸 어떻게 확인하십니까? 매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강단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나의 복음으로 확인시키는 그 매일의 응답을 여러분들이 찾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복음이 나의 복음 되지 않으면 전부 무엇이 되어 있냐면 지식이 되어 있는 거예요. 지식이. 율법이 되어 있는 거죠. 지식과 율법은 물 없는 구덩이와 같습니다. 죽는 거예요, 말하자면. 하나님의 복음이 나의 복음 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말씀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뭐 해야 되냐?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복음이 나의 복음 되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주시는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내가 깨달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돼요. 오늘부터 또 한 주간을 살아가실 때 막 이상한 거 찾지 마시고 하나님 찾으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막 이거 찾고 저거 찾고 정신없는 막 육신에 찾는 삶을 멈추시고 하나님을 찾는 것부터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 오늘도 눈뜨게 하셨군요. 오늘도 숨쉬게 하셨군요. 하나님, 지금 나에게 하나님의 힘을 주시옵소서. 이 아무것도 아닌 기도가요, 하루의 모든 영적인 분위기를 바꿔버려요. 영적 주도권을 바꿔버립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에 집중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하루의 승리가, 하루의 응답이 다 바뀝니다. 여러분들은 매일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증거를 찾아내는 집중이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무, 이런 부분을 놓고 무엇을 알아야 되냐? 하나님의 시간표를 아셔야 돼요. 우린 자꾸 아, 다음에 다음에 그럽니다. 다음에 다음에 예배 오세요. 아, 제가 지금 바빠서 다음에. 예수 믿으세요. 아, 제가 다음에 믿을게요. 영접하시면 됩니다. 아, 제가 다음에 할게요. 세상은요, 전부 계속 다음에 다음에, 나중에 나중에. 여러분, 육신적인 삶도 미룰수록 어떻게 됩니까? 제가요, 이 그 집에 제가 이렇게 있을 때 설거지를 안 하고 미루니까요. 와, 그거 진짜 노동이더라고요. 이만큼 쌓여서 그걸 하, 하려고 하니까 완전 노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저희 저 누구지? 누, 누 어, 우리 전도사님이 그러셨나? 어머니인가 누군가 이렇게 얘기를 하셨대요. 진리의 말씀을 하셨다고. 뭔데 그랬더니 어, 설거지는 바로바로 해라. <laughs> 쌓이면 죽는다. <laughs> 여러분, 우리가요 뭔가 일을 미루면요, 미루면요, 쌓이면요, 그게 모든 게 노동이 돼요. 그죠? 여러분, 은혜도 미뤄서 받으실 겁니까? 한꺼번에 결제할게요 하나님 다음에. 여러분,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임을 믿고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찾고 하나님 나 지금 힘드니까 좀 이따 예배 드릴게요. 미루고 그런 일이 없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잠언서 이십칠 장 일 절에 내일 일을 알 수 없다고 그랬어요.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고 했어요. 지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뭘 하기 원하시냐? 여러분들에게 다른 거 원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셔요. 늘 여러분 생각이 멀리 있다면 하나님께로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음과 관심이 늘 세상에 있다면 하나님께로 돌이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이 땅을 살아갈 때 무엇이 필요하냐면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긍휼이 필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얻었기 때문에 구원 얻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거예요. 현장에서 어려움 당하고 막막하고 힘드십니까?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는 자는요 다, 다 살리십니다. 아멘. 그래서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불쌍하게 보이는 사람이 있으면요 우리도 도와요. 돕는다니까요. 우리 교회에 노숙자가 많이 왔었잖아요. 저쪽 교회에 있을 때. 지금은 안 와요. 이번 화요일 날 왔어요. 화요일 전도자 학교 때 와, 와가지고 제가 이제 심방 끝나고 왔더니 어떤 이렇게 어, 이 남자가 하나가 서 있어가지고 눈을 이렇게 뜨고서 그 여기 앞에 안에 와 있는 애들을요 막 이러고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당황해가지고 <laughs> 누구세요? <laughs> 이러고 있는 거죠. 그때 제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아, 내, 내가 저기 할 테니까 이제 포럼 하라고 그러고 제가 이야기를 나누는데 뭔 말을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 결국엔 뭐냐면 자기가 돈이 지금 필요한데 돈이 없다는 거죠. 그걸 얘기하려고 막 하는 거야. 제가 근데 이게 보니까 멀쩡해. 그래서 이제 몇 마디 하고 이제 복음 전하려고 하는데 싹 도망가. 희한하죠. 복음만 말하려면 도망가. 복음만 말하려면.
하나님의 긍휼함을 입으면요, 구원 얻고요, 구원 때문에 하나님이 도우시는 능력도 체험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긍휼을 얻는 생각과 마음이 여러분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에 어, 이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 그래서 어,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음이 깨달아져야 돼요. 긍휼함을 얻었을 때요, 무엇이 확인되어야 되냐면, 하나님께 나를 불쌍히 여기셨을 때 여러분 인생에 무엇이 확인되어야 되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음이 확인되어지시기 바랍니다. 이것만큼 축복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잖아요. 세상 그 무엇도 부럽지 않습니다. 부럽다는 건 그거는 말씀이 임한 게 아니라 내 계산이, 내 동기가 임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할 때 아무것도 부럽지 않습니다. 오늘도 또 내일도 늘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의 이, 이 말씀이 임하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예수님이 가지신 평안함이 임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지신 평안함이 임하면요, 뭡니까? 하나도 조급하지 않아요. 여유가 생겨요. 하나님이 하실, 하시고자 하는 게 기다려집니다. 현장에서 늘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하나님의 사랑이 체험되어지시는 매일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어, 여러분들이 얻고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돌아온다면 하나님은 말씀을, 하나님은 평안하심을, 평안함을, 하나님은 사랑을 여러분들에게 확인시킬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 살아갈 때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평안, 하나님의 사랑, 요것을 여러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보면요, 사람들이요, 세상의 많은 지식, 또 사람의 사람의 이게 세상에서 얻는 그 재미, 또 세상에서 얻는 그 사람에게 얻는 위로, 사랑, 여기에 다, 다 눈과 귀가 다 빼앗겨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진리의 맛을 못 보고 막 살아갈 때가 있어요. 늘 하나님께 돌아오셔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평안, 하나님의 사랑을 맛보시고 승리하시는 인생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되냐? 하나님이 부으시는 성령에 나를 적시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부으시는 은혜에 나를 적시세요. 오늘 말씀에도 나와 있잖아요. 어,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우리에게 임하신 성령, 그 성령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는 성령의 충만함을 여러분들이 맛보신다면 반드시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 응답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순절날 임하신 성령을 통하여 바람 같은 불 같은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 현장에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요, 사람이 막을 수 없어요. 어떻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데 사람이 막을 수 있습니까? 사람이 막을 수 없어요. 사람에게 상처받지 않아요. 사람과 부딪히지 않습니다. 사람을 넘어서게 돼요. 오늘 성령의 충만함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람뿐만 아니에요. 우리 안에 우리도 모르게 있는 상처가요, 우리를 우리에게 영향 주지 않아요. 사람마다요, 상처에 다 사로잡혀 있거든요. 상처가 상관없어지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를 보면 우리는요, 다른 것 말고요, 자랑할 게 그리스도밖에 없게 됩니다. 여러분, 인생에 그리스도만 자랑하시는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걸 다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뭐, 뭘 하시냐? 하나님이요, 이 모든 것을 말, 이 부분을 이야기하시면서 말씀을 이야기하시죠. 뭐, 어, 이 십일 절에 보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 그 성령께서 하시는 역사를 통하여 여러분에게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 기쁨의 뜻이 이루어지고 형통한 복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언약 붙드시고 이번 주 내내 기쁨이 넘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옆에 사람이 왜 그래? 왜 이렇게 웃고 다녀? <laughs> 그럴 정도로 여러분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아, 옆에 사람이 어디 아팠어요? 어디 무슨 일이 있어요? 그 질문 받는 거는 하, 이건 크, 이건 진짜 안 믿는 불신자고, 여러분들은 딱 봤을 때 옆에 사람이 뭐가 좋은 일이 있어요? 옆에 사람 보세요. 좋은 일이 있는 것처럼 보이시는지 아니면 예 그러신지 늘 기쁨이 넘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이 더 이상 거칠 게 없어요. 거칠 게. 여러분 막 이 아무것도 아닌 것에 마음, 생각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요, 그 모든 것을 그리스도를 주셨기 때문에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응답으로 바꿀 수 있도록 우리에게 모든 걸 준비하셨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뭐만 하면 되냐? 이 모든 부분을 완전 믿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완전 믿음으로 반응하시기 바랍니다.
완전 믿음으로 반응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기념이 되게 하시고 영영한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하나님을 늘 찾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잠언서 팔 장 십칠 절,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여러분, 하나님 만나길 원하십니까? 찾으시기 바랍니다. 별로 하나님 만나고 싶지 않으신가 보네. 저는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매일매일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문제가 나에게 영향 줄 것 같을 때도, 그리고 응답에 내가 취할 때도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 왜요? 하나님 만나야 내가 정상이 돼요. 하나님 만나지 않으면 자꾸 문제 오면 문제에 휘둘리고, 응답 오면 응답에 취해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 선교를 놓고 달려갈 힘을 놓쳐버리더라고요. 늘 하나님을 만나시는 우리 어, 번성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겠죠. 하나님을 사랑하면 여러분 하나님 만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을 겁니다. 아멘? 그래서 연애할 때요, 이 대구에 있으니까요 짜증이 나더라고요. 만나고 싶은데, 얼굴을 보고 싶은데 너무 멀어. 그래서 제가 그 전화비가 이 주 만에 이십만 원 넘게 나와가지고 제가 이, 이 통신수단을 바꿨잖아요. 예, 인터넷으로 이, 어, 이 통화하고 인터넷으로 연락하는 거예요. 사랑하면 보고 싶고 만나고 싶죠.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는 자는요, 늘 하나님을 만나고 싶고 늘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놓쳐버리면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 걸 놓치면요, 마음에 다른 게 생겨요. 그래서 바람 펴요. 여러분, 일주일 동안에 바람 피는 일이 없으시기 바랍니다. 주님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별로 아멘이 없어요. 다 바람 피세요. 다 그냥 법적으로 내가 고소해버리게. <laughs> 예? 여러분, 그 가, 가, 이 간통죄가 다른 게 간통죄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잃어버린 게 간통죄라. 여러분, 하나님만 사랑하시고 하나님만 보길 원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요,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자를 만나주시겠대요. 뭐, 뭐 우리는 막 대단한 방법이 있는 것 같죠? 찾으면 만난대요. 근데 안 찾는다는 거죠. 가장 쉬운 건데도 안 찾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자는요, 어, 하나님이 원하시 그 이 찾는다라는 가장 쉬운 방법을 주신 게 뭐예요? 마음이에요. 마음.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우리의 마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을. 대단한 방법. 너 날 만나고 싶으냐? 그렇다면 목욕재계를 아홉 번 해라.
저는 옷을 어느 동네 가서 어느 재단사에 맡겨서 너의 몸에 맞는 옷을 입고 주렁주렁 매달고 뭐 백팔 배 하면서 뭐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그냥 찾으래요. 만나주시겠대요. 근데 우리는 이 간단한 방법을 안 한다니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간단한 방법을 주셨어요. 찾으면 돼요. 뭐 하나님 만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요. 나, 여러분, 멀리 떨어졌던 부, 어, 그 자식이 부모를 만나면요, 부모는요, 이 자식이 오랜만에 만나기 때문에요, 다 줘요. 제가요, 한서대 다닐 때 멀, 멀리 있었잖아요. 어느 날 우리 목사님이 저희, 저희 큰아버지를 모시고 오셨어요. 제가 저 오자마자 기쁘셨는지 뭐 먹고 싶냐 그래서 제가 그, 그 기회다 싶어가지고 회가 먹고 싶다고 회를 제일 좋은 거 시켜가지고 거기다가 먹고 탁 용돈 주시고 그거 쑥 올라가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필요를 다 아시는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막 내가 이거 조급하고 쪼달리고 힘들고 어렵고 거기에 여러분 생각이 매여 있지 말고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뭐 하나님 만나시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 필요를 다 해결해 버리십니다. 하나님을 만나면 육신의 것이 해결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 자꾸 나는 내가 해결하려고 그러죠. 세상의 방법을 찾죠. 그래서 더 힘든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쉬운 방법 주신 것을 진짜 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찾는 게 뭐가 어렵습니까? 부르면 되잖아요. 하나님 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뭐 다른 사람들이 볼 땐 이상하지만 믿는 마음을 가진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만나주시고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오늘 뭐 은혜가 안 된다. 그게 그게 지금 속고 있는 거라니까. 하나님을 찾으세요. 간절히 찾으세요. 아, 말씀이 오늘 안 들린다. 아, 하나님을 찾으시라니까. 왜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없고 자꾸 핑계댑니까? 목사님이 뭐 안 된다. 그런 사람 되게 많더라고. 어리석은 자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목사님 때문에 안 나타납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실수하는 성도 때문에 안 나타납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저 말 많은 잔소리하는 사람 때문에 안 나타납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내 모자람 때문에 안 나타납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찾는 자에게 나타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음에 부르짖으셔야 돼요. 앉아서 부르짖으셔야 돼요. 하나님 부르세요. 하나님 찾으세요. 하나님이 영적인 힘을 주시고 영적으로 소생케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차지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증인이 되는 거지. 안 한다니까. 가장 쉬운 방법을 줬는데 안 해요. 아이가 배고픈 게 있어. 뭐 엄마 배고파요. 우리 이민의 사모가 우리 애들한테 화낼 때가 있어요. 뭐냐면 애들이 말을 안 하고 이럴 때 말을 하라고 말을 <laughs> 막 화를 내더라고. 말을 그, 말을 하라고 화를 내니까 얘네 이제 정신을 차린 거지. 이러다가 엄마한테 한 대 맞겠다 싶어서 말을 해요. 엄마 <laughs> 먹고 싶어요. 그래? 하나만이야? 안 된다고 해놓고도 엄마 먹고 싶어요 그 말에 하나만이야 하고 줘요. 여러분 좀 찾으세요. 하나님 좀. 뭐 어렵습니까? 하나님 찾는 게 뭐가 어렵습니까? 아, 없다고 자존심 세워가지고 아 하지 마시고 하나님 찾으세요. 힘이 없어서요. 제가 잠을 못 자서요. 바빠서요. 그래 계속 그렇게 사세요. 누구만 괴로운지 아십니까? 본인만 괴로워요. 안 찾는다니까. 왜 찾는 게 어렵습니까? 가장 쉬운 방법 줬는데. 그 찾는다는 게 뭡니까? 마음을 원하시는다니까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늘 기다리세요. 우리가 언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을지를 기다리세요. 마음을 가지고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아요. 신앙생활 다들 어렵게 하더라고요. 제가요 제일 힘든 설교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주일 일부 설교예요. 왜냐하면 다양한 사람들이 와요. 그냥 주일 이 부 설교가 쉬워요. 그래서 주일 이 부 설교는 그 제 틀에 안 갇혀요. 뭐든지 막 자유롭게 얘기해요. 근데 이게 더 은혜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일 부 설교는요, 저분이 상처받을까 봐 저한테가 이게 혹시나 또 누가 이 말을 이, 이 복음을 말하고자 하면서 하는 인용들에 막 상처받을까 봐 조심조심해서 제가 주일 일부 설교를 해요. 주일 일부 설교는 그럴 일이 없어요. 왜? 여긴 제자들 모였으니까. 아멘? 누가 뭐래도 주일 이 부에 오신 분들은 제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찾으세요. 찾는 게 어렵습니까? 그리고 요걸 좀 얘기해 주세요. 아니 왜 안 찾아 하나님? 하나님 찾으면 되잖아. 어려워하는 사람한테 얘기해 주세요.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막 힘들어하는 사람한테 얘기해 주세요. 하나님 찾으라고. 여러분들이 이걸 얘기하는 게 전도입니다. 이걸 얘기하는 게 전도예요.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은 만날 거라고 약속하신 줄 여러분들이 믿고 찾으시기 바랍니다. 아모스 오 장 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또 찾으래요. 산대요, 산대요. 죽겠습니까? 여호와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배고파서 갈증 때문에 막 뭔가 소유하고 싶은 갈증 때문에 막 육신의 피곤함 때문에 죽고, 죽을 것 같습니까? 여호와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삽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찾으면 하나님이 상 주신대요. 여러분 직장 현장 가셔서 찾으시기 바랍니다. 사람 만났을 때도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문제 만났을 때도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죠? 우리 앞으로 결혼해야 될 대학 청년들이요, 배우자를 찾지 말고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영진 전사님 하나님을 찾으실 때 배우자를 주십니다. 그죠? 우리 우리 근데요, 제가 볼 때는 우리 교회 딸내미들이 많잖아요. 부모님들이 하나님을 찾으셔야 돼요. 부모님들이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딸내미들에게 배우자를 준비하실 줄 믿습니다. 배우자의 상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죠? 하나님을 찾으면요 상 받는다니까. 나윤이 보세요. 제가 볼 때는 복이야. 뭐 이 힘들다 뭐가 이럴 때 한데 복음이 통할 때는 어떠니? 그러면 아 시원하다고. 아니 다른 건 다 이상해도 복음이 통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목사님. 요번에도 같이 포럼하고 갔어요. 복음이 통하면 가슴이 시원하대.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복음이 통하는 만남이어야 돼요. 배우자의 만남이. 복음이 안 통하면요 그것만큼 신경질 나는 게 없어요. 복음이 통하는 만남, 하나님의 이 마음이 통하는 만남. 아멘. 여러분 자녀들도요, 이 복음이 통하는 자녀는요 부모의 마음을 시원케 해요. 근데 복음이 통하지 않는 자녀는요 부모를 근심케 해요. 제가 그랬잖아요. 중고등학교 때 누구를 가장 근심시켰냐? 대학교 때 누구를 가장 근심시켰냐? 목사님이 아니라니까 사모님. 어, 복음이 안 통하니까. 저는 그거였어요. 아 그리스도 모든 문제 다 끝냈대잖아. 아 그거 괜찮아. 막 놀러 가는 거야. 막 놀러 가는 거야. 그런데 그게 아니야. 그러면서 이제 막 그 복음이 귀하니까 더 하나님께서 잘하라는 거지. <laughs> 그게 안 통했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이 통할 때요 모든 것이 시원해지는 응답이 회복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은비 씨가 포럼하는 게 은혜가 돼요. 은비 씨가 어떤 포럼 하냐면 오늘 메시지를 듣는데 닥치고 전도에 닥치고 기도에 닥치고 어, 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게 들렸어요. 그런데 아니 그게 저에게 가슴이 시원해지는 거라. 아니 포럼을 우리 은비 씨가 그렇게 해주는데 어? 은비 씨가 그런 포럼 자주 해줘. 근데 우리 은비 씨가 사람을 아주 이렇게 기분 좋게 하는 그게 우리 진권사님 닮은 것 같아요. 그런 유머가 있어요. 유머가. 어, 우리가 현장에서 살아갈 때 이런 여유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상 주시는 하나님 찾으시기 바랍니다. 살리시는 하나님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결론으로 뭐 많은 게 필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러므로, 결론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하나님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게 예배고 기도고 말씀을 청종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늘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은혜를 누리고 현장에서 하나님이 살리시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이 상 주시는 것을 누리시는 우리 번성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에게 긍휼함을 베푸셔서 구원 얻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날마다 마음과 생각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성령의 나를 적시게 하시며 날마다 하나님을 찾고 불러서 하나님의 상을 얻는 증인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